우리 이번에 학습 받으실 분은 우리 두 분이십니다. 우리 송기자님하고 우리 김준호 성도님, 우리 잠시 자리에서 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송희자님, 김준호 성도님. 어, 이분들은 이제 우리 교회에 오셔서 이제 예수님을 이제 믿고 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고백을 어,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분들의 신앙을 또 확인을 했고 어, 이제 교회 앞에서 엄숙한 서약을 통해서 또 학습 교인으로 어, 세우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증인이 되어주시고 계속해서 믿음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도록 옆에서 더 많이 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우리 손을 들고, 예, 어, 예, 손 들고 제가 하는 말에 네라고 어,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은 모든 죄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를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성경 말씀과 교회 제반 규례를 열심히 학습하여 일정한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지체 없이 세례를 받기로 서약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김준호 성도님, 송일자 성도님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배우고 믿으며 이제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교회 앞에서 고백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신앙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신앙의 고백대로 평생 주님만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교회에 출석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워서 세례 교육도 받고 세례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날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김준호, 송일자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늘푸른전원교회 합숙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제 우리 세례자들 호명할 때 우리 자리에서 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유정일 성도님, 남계문 성도님, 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민윤호 성도님, 이재생 성도님, 허우길 성도님, 조영백 성도님, 예, 이제 오른손을 들고 어, 제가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제가 하는 질문에 네라고 어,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아야 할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자비에 의하여 구원을 얻는 길 외에 소망이 없는 자인 것을 인정합니까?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알아 그를 영접하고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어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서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본 장로의 교리 표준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대교리 문답과 소요리 문답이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배우고 믿고 따를 것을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이제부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성결과 화평을 이루도록 노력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이제 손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정일, 남계문, 민윤호, 이재생, 호우길, 조용백 성도님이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받아주시고 성삼위 하나님으로 세례를 베풀 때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대로 저들과 연합하여 주시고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살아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례를 베풀 때 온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세례를 받음으로 평생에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 인쳐지도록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허우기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남계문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이재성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조연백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유정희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를 믿는 민윤호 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세례를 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세례를 통하여 인치고 확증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주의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고 자비하심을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죄와 마귀와 용감하게 싸워 승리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영원히 찬양하고 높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유정일, 남계문, 민윤호, 이재생, 허우길, 조연백 씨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늘푸른 전원교회에 세례교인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우리 박수로 우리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꽃다발하고 예, 같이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선물하고 주시고 우리 학습 받으신 분들도 우리 선물 있으면 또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잠깐 자리에 좀 서 계시고 예, 축복해 주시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예, 우리 큰 박수로 축하합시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특별히 우리 민윤호 성도님, 우리 자제분들이 어머니의 세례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 아, 방문해 주셔서 우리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참 이 세례 받는 게 참 복이거든요. 한 사람을 전도해서 또 하나님 자녀로 삼고 또 그 입술로 예수님을 고백하게 하는 것, 이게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어, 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항상 세례식을 가장 크게 생각하고 어, 가장 복된 날, 이제는 진짜 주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날이라고 저희가 여기고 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심으로 어, 축하를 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어, 나는 주를 섬기는 것은 후회가 없습니다. 같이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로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갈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학습